안중근 의사, 조국을 위해 총을 든 독립 영웅. 천팔백칠십구 년 황해도 해주에서 태어난 안중근. 그는 어린 시절부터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남달랐습니다. 천구백오 년 일본이 강제로 을사늑약을 체결하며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빼앗자, 그는 조국의 운명에 비통함을 느끼며 본격적으로 구국운동에 뛰어듭니다. 만주로 건너가 의병을 조직하고 항일투쟁을 벌였지만, 점차 무력투쟁만으로는 한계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안중근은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이자 대한제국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기로 결심합니다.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이토 히로부미가 러시아와의 회담을 위해 중국 하얼빈역에 도착하자, 안중근은 군중 속에 숨어 있다가 그를 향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세 발의 총성. 이토 히로부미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안중근은 코레아 오라를 외치며 체포되었습니다. 일본 법정에서 안중근은 자신을 단순한 테러리스트가 아닌 국제법에 의거한 의병 참모중장임을 주장하며 이토 히로부미의 죄상과 대한 독립의 정당성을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그는 중국 뤼순 감옥에서 서른두 세의 젊은 나이로 순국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친 자주 정신과 애국심의 상징으로 오늘날까지 모든 한국인의 가슴 속에 영원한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이며 관련 이야기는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